이분이야말로 내가 누군지 눈치챈 사람이야. 그럼 이 사람이 쓴 것이 책으로 만들어져. 그럼 이 사람이 본 허경영이가 허성정 전서야. 허경영 경전을 한 부분을 보고 있는 거예요. 저게 허경영의 역사요, 간증이요, 허경영의 이념이요, 사상이요, 철학이요, 비전이요, 백궁의 목적이야.
허경영, 그는 예정된 세계 황제일 허성정아. 고구려의 저자. 서기동래 구세진인 진사성군정도령 서양의 운세는 동쪽으로 와서 구세진인 허경영을 만나게 되고 진사년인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성스러운 군주인 정도령 허경영의 시대가 된다.
이게 예언서에 나와 있는 거야.
이스라엘과
서기, 서쪽의 기운이 동쪽으로 오죠. 그 구세진인이 한반도에서 태어난다. 이거는 예언서에 나와 있죠. 이거는 강정산이나 또 뭐 그 위에 최재우나 이런 사람이 이야기한 거야. 알겠죠? 진사성군, 이제 진사년이 다가오고 있죠? 내년 후내년 진사년이 오잖아. 그러면 그때 성군이 정도령이 나타난다. 바른 깨달음을 가진 자가 온다. 그 자가 누구겠어? 그때 하늘궁이 좀 완성돼 가는 거야. 이때 하늘궁 본관을 지어가지고 오픈식 하는 거 아니냐? 뭐 그때는 좀 좋아지겠지? 그죠? 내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서양의 운세가 동쪽으로 와서 구세진인을 만나게 되죠? 진사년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성스러운 군주 허경영 시대가 오죠? 이게 한 몇 년 가면 우유가 결판을 내줄 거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세력 하마스 간의 전쟁이 심각한 지경으로 가고 있다. 이스라엘 지상군이 팔레스타인의 무장세력 하마스의 본거지인 가자지구 초토화 작업에 들어갔다. 이에 대해 핵을 가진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와의 전쟁은 두 말할 것도 없이 종교전쟁이다. 유태교와 이슬람교 간의 종교전쟁이다. 넓게는 기독교와 이슬람의 전쟁이기도 하다. 종족적으로 따지면 유태인과 아랍족은 한민족이었다. 원래 이스라엘과 아랍민족은 같은 조상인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아브라함의 후실부인 하갈에게서 난 큰 아들 이스마엘은 장자였지만 상속을 받지 못했다. 이스마엘의 후손이 오늘날의 아랍인이다. 이에 비해 아브라함의 정실부인인 사라에게서 난 이사악은 둘째 아들이었지만 상속자가 되었다. 이사악의 후손이 오늘날의 이스라엘이다.
두 민족은 모두 유일신을 믿는 같은 민족이었다. 그러나 세월의 흐름 속에서 두 형제는 서로 다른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그것을 기와로 갈라지게 되었다. 세월이 무상한 것일까? 종교적 이념이 냉혹한 것일까? 어쨌든 두 형제는 돌이킬 수 없는 불구대천의 원수가 되고 말았다. 종교전쟁의 최대 특징을 목숨을 걸고 싸운다는 것이다. 일반 전쟁은 명분과 실리 때문에 싸우는 것이라서 명분과 실리가 사라지면 전쟁은 곧 끝이 난다. 예를 들면 특정 영토에 목적이 있었으면 그 지역을 수복했을 때는 전쟁은 끝난다. 그러나 종교전쟁은 그렇지 않다. 한 종교가 다른 종교를 지배하였다 할지라도 전쟁은 끝나지 않는다. 한 종파가 싸움에서 졌다 하더라도 그들은 종교적 이념에서는 결코 물러나지 않는다. 각 종파의 전쟁 참가자들은 자기 종파를 위해 싸우다가 죽는 것을 신의 영광으로 생각한다. 다음 생은 더 좋은 곳에서 태어날 것이라 확신한다. 아랍에서는 이를 성전이라 한다. 이른바 지하드라고 한다. 거룩한 전쟁이라는 뜻이다. 그들의 전쟁은 물불을 가리지 않는다. 목숨을 초개같이 버린다. 이런 사고방식의 전쟁은 전 세계 모든 종교인들이 같다. 역사적으로 가장 유명한 종교전쟁은 십자군 전쟁이다. 예수를 신봉하는 기독교도와 알라 신을 믿는 이슬람교도 간의 예루살렘 성지 쟁탈전쟁은 온 중동과 유럽을 피로 물들였다. 이천일 년에 있었던 미국의 쌍둥이 빌딩과 국방부인 펜타곤을 강타한 구 점 일일 테러도 마찬가지다. 모두 종교가 뒷받침된 전쟁이었다. 이렇게 가다가는 이십억 기독교인들과 이십억 아랍인들 간의 종교전쟁은 삼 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될지도 모른다. 성서에 나오는 아마겟돈 전쟁이 현실로 다가올지도 모른다. 이 아마겟돈 전쟁은 결국 핵전쟁으로 비화될지도 모른다. 종교전쟁은 이렇게 잔악하고 무서운 것이다. 인간은 이제 자체적인 힘으로 삼 차 대전인 핵전쟁을 막을 수가 없다. 그래서 메시아의 도래는 돌이킬 수 없는 필연이다. 앞으로 올 메시아는 어떤 형태로 올 것인가? 아니, 앞으로 올 메시아는 어떤 형태로 와야 하는 것인가? 격암유록원 효결서정감록 성서도전 등에는 미래에 나타날 메시아의 도래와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예언들이 실려있다. 그 메시아는 허경영을 지칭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지금부터 인류의 메시아 허경영에 대한 예언서의 내용들을 살펴보자. 일메시아 시대의 도래 진사성 인출하고 우민학당당이라. 진사년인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는 성인 허경영이 출현하고 오미년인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에 집집마다 즐거운 일이 생긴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메시아 허경영이 서서 히 부상한다는 예언이다. 이한국에서 세계 황제가 나온다. 삼팔목운시황출이다. 삼팔은 오행으로는 목이고 괘상으로는 진이고 계절로는 봄이고 색깔로는 청이다. 이는 모두 동방을 나타내는 말이다. 이 뜻은 동방인 한국 땅에서 황제가 출현한다는 예언이다. 삼메시아를 지칭하는 용어 십수지인이다. 십이란 완성수인 영영이다. 모든 숫자에 영을 곱하면 제로가 된다. 그래서 숫자 영영은 신을 나타내는 영과 같다. 십수지인이란 영의 신비를 직접 행사하는 인물이다. 그가 바로 신인 허경영이다. 사메시아가 거느리는 천사 무극천상운중왕 운중영신정도령이다. 격암유록과 성서에는 정도령과 재림예수가 구름을 타고 온다고 하였다. 실제로 허경영의 하늘궁에는 천사들이 구름대처럼 모여있고 사진에 무수히 포착된다. 오메시아의 성씨 메시아의 성씨는 여러 예언서에서 천억권래, 공전멸병, 여자의 후손으로 나온다. 천억권래는 하늘이 내린 허씨권력이란 뜻이다. 공전멸병과 여자의 후손이란 가야국 김수로왕의 부인인 허씨성에서 메시아가 출현한다는 얘기다. 육메시아의 출신 성분 하성부지 무부지자다. 메시아는 성을 모르고 애비 없는 자식으로 온다는 뜻이다. 만석지기 부자였던 허경영의 아버지는 공산주의자로 몰려 형무소에 삼 년 동안 갇혀 있었다. 이때 어머니가 꿈의 선몽을 받고 허경영을 낳는다. 칠메시아의 출생연도 원효결서에는 기축년 천구백사십구 년에 태을의 정기를 받은 진인 허경영이 태어난다고 하였다. 과연 허경영은 음력으로 기축년 소띠생이다. 원효결서는 고려의 등장, 조선의 등장, 이승만과 박정희의 등장 등도 모두 기록되어 있는 비결서이다. 팔메시아가 오는 지역 사도부도신 인출라 하였다. 한반도는 백두산을 중심으로 두만강과 압록강이 바다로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섬인 듯 섬이 아닌 듯한 지형을 이루고 있다. 여기에서 신인이 출현한다고 했으니 허경영은 그 중심 서울에서 출생하였다. 구메시아가 오는 나라 편답천하 조선래다. 격암유록은 메시아가 오는 나라 이름을 여러 번 조선이라 기록했다. 원래 한국의 국호는 고려 씨오알이었다. 씨오알이 고려의 영어식 발음은 코아로서 핵이라는 뜻이다. 한국은 세계의 중심 핵이다. 신메시아가 오는 시대 언어도단 시대다. 즉 말과 도가 끊긴 시대에 메시아가 온다고 하였는데 바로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다. 아버지와 아들 이 대립하고 조상을 팔아먹는 환부역조의 시대가 이 시대다. 메시아의 도래는 필연적이다. 십일 메시아가 사용하는 해인법 진인용사해인법이다.
해인이 란 불교용어로는 깨닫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여기서는 도장 즉 글자가 바다만큼 많다는 뜻이니 인터넷이다. 메시아 허경영은 인간학이 극도로 발달한 인터넷을 사용하는 지금의 시기에 온 것이다. 십이 메시아의 조건 신언서판이다. 신언서판이란 옛날 당나라에서 관리를 뽑을 때 기준으로 삼았던 인재선발 방법이다. 메시아는 출중한 외모와 언변, 높은 학문과 샤프한 판단력을 가진 자라 하였는데 과연 허경영이 그런 자질을 완벽히 갖춘 인물이다. 십삼 메시아의 위장술 사인불인 견이부지라 하였다. 메시아는 정상인 듯 비정상인 듯 보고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메시아는 자신의 신분을 춘향전의 이도령처럼 위장하고 있다. 이 메시아가 바로 허경영이다. 그는 인류의 심판자로 온 암행어사다. 십사 메시아가 다스리는 이상국가 지상성국 조선하다. 지상에 세워지는 이상국가는 조선인데 신선허경영이 다스리는 나라라는 뜻이다. 인류의 메시아 허경영이 다스리는 나라는 삼십삼 정책을 통해 플라톤의 이상국가처럼 철인이 다스리는 나라가 된다. 십오 메시아가 다스리는 천년왕국 천년대웅 계룡국이다. 성서의 요한계시록에는 재림예수가 새하늘 새 땅에서 천년왕국을 건설할 것이라고 하였다. 격암유록은 계룡국이라는 천년왕국을 건설할 것이라고 하고 있다. 성서와 놀랍도록 닮은 기록이다. 십육 메시아가 다스리는 인류의 수명 불로장생화 성국이다. 불로유에 대한 격암유록의 예언이다. 대한민국을 비롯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는 불로유로 인해 평균 수명이 불로장생 길어진다는 뜻이다. 참으로 뜻깊은 격암유록의 예언이다. 십칠 메시아의 거룩한 가르침 보혜사성의 인출이요 도교통솔보 해대사이다. 도를 가르치는 인류의 대스승이 보혜사라는 이름으로 온다는 예언이다. 보혜사란 기독교의 성령이다. 천년왕국을 이룩할 허경영의 거룩한 가르침을 예언한 것이다. 십팔 메시아가 주재하는 곳 성산성지우명지요 만세불변안심처 다. 허경영의 하늘궁에는 성산성지와 우명지가 있다. 고령산이 있고 땅이 흔들릴 정도의 우명성소 울음소리가 들리는 곳이다. 하늘궁은 만세불변의 안심처다. 십구 메시아가 주는 깨달음 시지강도절부지요 시지부지절부지다. 메시아가 하늘의 가르침을 가지고 지구에 왔건만 철부지 지구인들은 그를 깨닫지 못한다는 말이다. 인류는 허경영의 불로유라는 위대한 선물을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이십 안티 세력들에 대한 예언 사탈인 심실도병. 뱀이 선한 인간의 심성을 침탈하여 도를 잃어버리게 하는 병을 퍼뜨린다는 뜻이다.
격암유록은 메시아에 대한 반대 세력 즉 안티들에 대한 기록도 남겨놓고 있다. 참으로 놀라운 격암유록의 기록이다. 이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메시아는 기존에 알려진 종교에서 오지 않는다. 메시아는 예정되어 있는 사람이 예정되어 있는 지역에서 예정된 사역을 하며 오는 것이다. 그 예정된 사람과 예정된 지역과 예정된 사역이란 허경영이며 대한민국이며 허경영의 세계통일이다. 민족 종교인 증산도 대순진리회 무극대도의 창시자 강증산 선생의 메시아관을 보면 앞으로 올 메시아는 판 밖에서 올 것이라고 하였다. 여기서 판이란 종교판 내지 정치판을 말한다. 인류에게 올 메시아는 특정한 종교판 바깥, 구태의연 한 정치판 밖에서 온다는 뜻이다. 예수의 제자 사도 요한이 기록한 기독교의 성경 요한계시록에도 말세시대에 세상을 심판하러 올 메시아는 기존 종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새 이름으로 온다고 하였다. 그가 만들 세상은 새 하늘과 새 땅이며 그가 이룰 도성은 새 예루살렘이라 말하고 있다. 인류의 이상은 기존의 케케묵은 교리에 존재하지 않는다. 새 술은 새 포대에 부어야 한다는 성경의 가르침은 옳은 말이다. 새 술을 헌 포대에 부으면 새 술의 맛까지 버린다. 강증산이 도전해서 세상을 구원하러 오는 메시아가 판밖에서 온다고 한 말과 비슷하다. 모든 종교인들은 강증산과 사도 요한처럼 자기 종교의 아집에서 벗어나야 한다. 앞으로 올 메시아는 절대로 특정 종교에서 나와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종교전쟁에서 보듯 메시아가 특정 종교에서 나왔다가는 그 메시아의 꿈은 하루아침에 산산조각이 나고 만다. 자기 종교의 교리와 도그마에 빠진 각 종교의 전사들이 바로 타 종교의 메시아를 총과 칼과 핵으로 공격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미래에 올 메시아는 모든 종교의 종파 이념을 초월한 자라야 한다. 모든 종교의 꿈과 이상을 하나로 아우르는 메시아가 되어야 한다. 인류의 이상과 꿈과 희망과 미래를 이루어줄 수 있는 메시아는 허경영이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인간의 모습이 아닌 신의 모습으로 태어났다. 허경영은 인간끼리의 양성결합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의 영성결합으로 태어났다. 영성결합이란 신이 정결한 인간 여자의 몸에 들어가서 스스로 잉태했다는 말이다. 쉽게 말하면 허경영의 탄생은 성서에서 예수가 동정 상태의 어머니 몸에서 태어난 것과 같이 태어났다는 말이다. 이른바 허경영의 동정성 모잉 태론이다. 그러므로 허경영은 인간이 아닌 신인이다. 신인이기 때문에 허경영의 에너지는 인간의 에너지와 정반대다. 인간의 에너지는 써는 만큼 줄지만 허경영의 에너지는 써는 만큼 늘어난다.
허경영의 에너지는 스스로 빛을 발하는 무색무취의 발광체이다. 이에 비해 인간은 발광체로부터 빛을 수동적으로 받는 반사체이다. 허경영이 신인이란 완벽한 증거는 영원히 썩지 않는 불로유를 통해서이다. 지난 여름에도 허경영의 불로유는 썩지 않았다. 불로유는 그 뜨거운 한여름의 뙤약볕에서도 부패되지 않았다. 우유병이 후끈거릴 정도로 온도가 높았지만 변질되지 않았다. 신이 아니고서는 이런 기적을 일으킬 수 없다. 허경영의 불로유는 인간 과학의 한계를 넘은 신의 물질로 증명되었다. 불로유는 허경영의 신성과 메시아적 카리스마를 나타내는 강력한 증거물이다. 인류는 허경영으로 인해 새로운 차원의 우주과학을 인식해야 한다. 허경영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어야 한다. 그리고 허경영에 대한 재평가를 시작해야 한다. 허경영에 가하는 박해는 중단되어야 한다. 인류는 허경영으로 인해 새로운 차원의 과학 발전을 모색해야 한다. 허경영은 전무후무한 인류의 대스승이다. 허경영에 필적하는 대과학자 대영성가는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인류는 허경영을 통해 대유토피아와 대파라다이스의 세계를 꿈꾸어야 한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일 북향 구십구 배 하옥고.
우리 총신대 허성정 씨가 상당히 글을 잘 쓰죠. 어, 이렇게 이런 시야로 바라보는 걸 긍정적 시야라고 그래. 근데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안티지. 어, 아무리 좋은 것도 시비를 걸 수가 있어 없어. 어, 저 사과가 아름답다 그러니까 뭐라 하면 잘해. 아이고, 그 밑에 지렁이가 우글우글하는 내 뿌리를 받고 거기 지렁이에 똥오줌이 나온 거야. 그게 사과야. 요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야, 안티들은. 맞아, 안 맞아? 그래, 나무를 파보니까 진짜 지렁이가 바글바글 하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지렁이들의 영양분을 먹고 사과가 만들어졌다. 이래 먹지 말아야 되나? 그 참, 그, 그걸 부정적으로 보면 되나? 그죠? 우리가 집을 지으면 집 밑에, 땅 밑에는 지저분한 게 많아, 안 많아? 그럼 지저분한 거 위에 집이 있네. 흙 위에 집을 지었네. 그래, 안 그래? 그 말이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걸 부정적으로 보면 끝이 없어요. 맞죠? 어, 그러니까 아니, 사과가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이 지저분한 흙에서 나와. 맞아, 안 맞아? 그럼 이거 먹으면 안 되나? 먹어도 되죠? 그래서 이거를 저 쌀은 지저분한 논에 그 지렁이 밭에서 그 무리가 돌아다니고 거기서 어? 농약 속에서 이러면서 밥을 안 먹어?
<laughs> 그러죠? 그래서 부정적 시각으로 보는 사람은 부정적인 곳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긍정적 시각으로 보는 이 사람은 긍정적 시각이 아니라 정상적인 시각이야. 맞죠? 이분이야말로 내가 누군지 눈치챈 사람이야. 맞죠? 어, 이런 사람이 예수 옆에도 있었어. 맞죠? 신인 옆에 없을 수가 있나? 글 잘 쓰는 사람이 나타났죠? 그럼 이 사람이 쓴 것이 책으로 만들어져. 그럼 이 사람이 본 허경영이가 허성정 전서야. 베드로가 본 게 베드로 전서잖아. 허경영 전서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어. 여러분들은 허경영 경전을 한 부분을 보고 있는 거예요. 내 말 이해갑니까? 허경영을 보고 분석한 그 안티들의 기록이 여기 나올까? 허경영 전서에 들어갈까? 베드로 전서에 베드로 욕하는 사람, 예수 욕하는 사람께 들어갈까? 안 들어가. 맞죠? 그러니까 허경영 전서의 한 부분을 여러분이 보고 있는 거야. 저게 쌓이면 경전이 되나 안 되나? 오, 허경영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어? 맞아, 맞아. 저게 허경영의 역사요, 간증이요. 맞죠? 허경영의 이념이요, 사상이요, 철학이요, 비전이요, 백궁의 목적이야. 맞죠? 그걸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저게 쌓이면은 예수는 불행하게도 죽고 난 다음에 저런 걸 썼어, 제자들이. 맞죠? 신인은 내가 살아있을 때 막 써. 김창홍 씨도 쓰고 막 쓰는 거야. 그런 자들이 나오죠? 근데 안티들 거 글, 그거 써가지고 책 만드는 사람이 있나? 아무리 두드려봐야 헛소리야. 맞죠? 나는 이미 강의 초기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천국 백궁 가는 동아줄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그죠? 이 세상 거는 뭐라고? 썩은 동아줄, 약견 재상비상, 적견 열애라. 그죠? 썩은 동아줄에 너무 연연하지 마. 알았죠? 어, 그 썩은 동아줄 속에 속하는 게 안티들 이야기야. 맞아, 맞아. 어, 그래.